국회의원님, 또 우리 시의원님들 진심으로 이 시간을 쪼개서 보육인들의 앞날을 위하여 함께 이 자리에 연석해 주신 데 대단히 감사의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. 정말 우리 현실에서 우리 보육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이 시간에 보육의 갈림길에서 서성이면서 힘들어했던 우리 보육교직원들 울며 불며 하는 이런 소리들을 또 눈물로서 우리 하소연했던 이런 것들을 다 쓰다듬어 주시고 국회에서 입법 발의해 주시고 또 시에서는 그걸 예산을 편성해서 우리 보육인들에게 최대한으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재분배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잘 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먼 훗날에 밝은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까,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생각하시는 우리 시장님을 비롯해서 교육감님, 국회의원님들 정말 정책을 잘 세워주실 것이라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간곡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광주시 어린이집 연합회에서는 다름이 아니고 우리는 유보통합에 가는 길목에서 오늘 이 자리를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유치원 연합회 각 단체장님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말씀 올립니다. 우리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게 아니라 항상 민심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우리의 정치가 되듯이 우리 광주의 보육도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보육이 되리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가 오늘 보육인들과 유치원 연합회가 하나가 되어서 한 목소리로 한마당에서 함께 쉼하는 공간에서 우리 아이들만 바라보면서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우리 교직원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입법 발의 꼭 해주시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하나 되어서 정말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별개가 아닌 한 지붕 아래 한 가족이 되어서 모든 것들이 균형 발전 있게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.